어, 세 세대밖에 없으니까요. 이전에 지금 서른세 세대, 세 세대.
Oh, where have I been? Stupid silence. You've been standing right there all along, even though it's been unspoken so long. I'm only waiting for you, just waiting for you to give it enough. Give it enough, uh, you know I'm begging for you, just waiting for you to show me your love. Show me your love. Uh, Cause I wanna be certain we don't have to be lonely.
안녕하세요. 서율주택TV 당신의 집을 찾습니다의 서율아빠 양승우 플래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용인시 모현읍 오산리에 위치한 어, 수직형 타운하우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요즘 수직형 타운하우스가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가뭄의 단비처럼 오랜만에 또 어, 오픈한 현장입니다. 여기 백오십 세대 정도가 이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 이 차분 삼십삼 세대 정도가 분양이 다 끝났고요. 이번에 삼 차로 세 세대가 오픈을 했습니다. 가장 가까운 역을 꼽자면 죽전역이 될 것 같고요. 한 차량으로 한 십이 분, 뭐 십오 분 안쪽으로 도착할 수 있는 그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 어, 난방은 전체적인 단지를 이제 한꺼번에 뭐 엘피지 벌크 형태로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관리하시는 건 그냥 계량기 요금만 내시면 되고요. 뭐 자동으로 알아서 그 벌크에 충전을 하니까 뭐 엘피지 벌크라고는 해도 그냥 뭐 도시가스 쓰는 것처럼 뭐 그냥 쓰셔도 관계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상수도 들어오고, 그리고 동별로 이제 정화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전용 면적은 이십이 평 정도 됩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 어, 실내 공간을 사용하는 실사용 면적은 한 오십일 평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대지는 지분 형태로 해서 한 사십일 평, 사십이 평 조금 못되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 현장 분양가는 육억 팔천, 육억 구천 요렇게 이제 세 집인데 한 집이 조금 크기가 큽니다. 그래서 하나는 육억 구천이고요. 나머지 두 집은 육억 팔천만 원의 분양가입니다. 어, 뭐 담보대출 관련해서 뭐 그런 문의는 따로 문의 주시면 좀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영상 보시면서 집 먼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에 위치한 수직형 타운하우스입니다. 총 백오십 세대가 예정되어 있고요. 지금 삼 차 분양분으로, 어, 한 개 동 세 세대가 분양을 시작했습니다. 보이시는 요 한 동이 전체적인 좀 건물 세 개가 한 동으로 되어 있고요. 세 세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보실 지금 일 호 같은 경우에 이제 오늘 샘플하우스인데요. 현관이 바깥쪽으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이제 주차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리모컨 작동하는 오버헤드 도어가 설치되어 있고요. 어, 주차장 안쪽으로 공간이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차를 일단 뭐 한 대를 넣기는 하는데 추가적으로 외부에도 뭐 주차는 뭐 가능할 걸로 보이는데 두 대 정도는 여유 있게 들어갈 걸로 보입니다. 지금 보이는 저쪽 안쪽으로 보조 싱크가 추가로 설치될 예정이고요. 이 주차장 뒤쪽 지금 보이시는 이 공간은 인조잔디로 마감을 해드리고요. 주차장과 여기 외부 공간이 연결되는 부분, 이쪽 넓은 부분은 폴딩 도어를 설치해 드릴 겁니다. 여기 바닥까지 인조잔디가 다 깔리고 지금 여기 들어가는 공간, 요 문에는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될 거고요. 주차장 안쪽에서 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셔터를 내리고 차에서 내리면 집 안으로 들어가는 문이 하나 더 있는 거죠. 아예 걸어 들어오실 때 메인 현관은 여기가 되는 거고요. 현관은 뭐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발장이 문짝 두 개만 보여서 부족할까 했더니 안쪽으로 공간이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신발 보관하시는 양은 충분히 들어갈 걸로 보이고요. 주차장이 일 층에 있다 보니까 뭐 필로티라고 하기는 좀 뭐하지만 전체적으로 건물은 사 층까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주차장에서 연결되는 문이었고요. 어, 그래서 이제 현관 들어오면 바로 계단이 시작이 됩니다. 계단부터 올라가게 돼 있죠. 어, 왼쪽으로 수납장이 조금 마련돼 있고요. 계단을 이제 올라가면 이 층이죠. 이 층. 이 층에 네, 거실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바닥은 강마루, 그리고 벽체와 천장은 도배로 마감되어 있고요. 이 층에는 거실, 주방, 욕실, 다용도실과 방 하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면적이, 바닥 면적이 큽니다. 그래서 웬만한 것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네, 거실 여기 오른편으로 네, 뭐 벽난로, 전자식 벽난로죠. 디지털 벽난로. 네, 그리고 각 공간마다 이렇게 지금 공기청정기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함께. 네, 일 층의 욕실이고요. 방이 있기는 하지만 욕실 공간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뭐 샤워는 가능할 걸로 보이고요. 네, 주방입니다.
어, 지금 식탁을 겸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아일랜드 조리대이긴 한데 식탁 공간은 좀 별도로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걸로 보입니다. 네, 광파 오븐 렌지 기본 옵션이고요. 삼 구 하이브리드 인덕션, 그리고 후드는 노출형으로 네, 이태리산 에리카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식탁 자리를 조금 고민을 해서 잘만 배치하면 굉장히 훌륭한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어, 냉장고는 한 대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이 좀 작은가 했더니 이쪽으로 네, 별도의 또 바 형태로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하고요. 네, 일, 일 층이 아니라 여기 이 층이죠. 네, 이 층의 방입니다. 아담한 사이즈고요. 마찬가지로 크진 않아도 시스템 에어컨하고 공기청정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창문이 양쪽으로 나 있어서 환기가 굉장히 좋을 걸로 보이네요. 양쪽 열어놓으면 시원하겠죠. 네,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이고요. 유리문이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 들어가 있고 뭐 수도 사용하시기도 괜찮고요. 네, 높이가 있어서 뭐 세탁기, 건조기 뭐 수직형으로 쌓아서 사용하셔도 괜찮을 걸로 보입니다. 네, 이 층을 다 봤고요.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주거 공간으로 따지면 이제 일 층이었긴 하지만 밑에 일 층이 주차장이 있어서 여기가 이제 삼 층이 되겠죠. 삼 층에는 방 두 개와 욕실이 뭐 크게 보면 자리하고 있고요. 이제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인데 여기도 뭐 그렇게 크지는 않고요. 일단은 뭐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긴 합니다. 네. 네, 이 층에 이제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이 방을 안방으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하고 공기청정기 들어가 있고요. 안방은 굉장히 큽니다. 오히려 지금 이 공간을 조금 줄이고 공용욕실을 조금 더 크게 만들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안방이 굉장히 큰 편입니다. 근데 어차피 뭐 식구들끼리 사용하는 거니까 안방 욕실 쓰셔도 되고 크게 관계는 없죠. 네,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픈형 시스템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공간이 좀 기역자로 꺾여 있긴 하지만 좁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수납은 충분히 들어갈 만한 공간이 나오고요.
네, 환기창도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네, 다용도실 문하고 똑같은 유리문이 설치되어 있고 안쪽으로 욕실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세면대 장이 굉장히 크네요. 어, 여기 욕조가 있진 않지만 부스 형태로 해서 변기하고 샤워 공간을 나눠 놨습니다. 음, 환기창 되어 있고요. 뭐 이 지금 부스 보시면 부스 위쪽은 어차피 연결이 돼 있어서 뭐 어느 쪽이든 환기하시는데 관계없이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네, 안방이 굉장히 크네요. 정말 전체적인 평수나 이런 거에 비해서 안방이 크게 나왔고요. 여기가 이제 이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공기청정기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는 아담한 편입니다. 안방에 다 몰아주기를 한 모습으로 보여요. 아무래도 이런 형태의 주택은 식구가 많은 경우에는 좀 불편하시거든요. 그래서 식구가 많지 않은 경우를 예상을 하고 설계를 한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메인 침실, 안방을 메인 공간으로 하고 나머지 공간들은 뭐 서재나 뭐 이런 부수적인 용도로 사용하시게 그렇게 설계가 된 걸로 보이고요. 이제 층수로는 사 층이 되겠죠. 사 층에는 다락방이 있습니다. 다락방과 어, 테라스가 자리하고 있고요. 다락방이라고는 해도 높이도 괜찮고요. 최대 층고는 이 미터 오 정도가 나옵니다. 어, 공간이 굉장히 큽니다. 네, 굉장히 넓죠. 음, 뭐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뭐 자녀들이 있는 경우에도 아예 아이들 방을 여기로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 네, 테라스 공간이고요. 테라스가 그렇게 크거나, 크거나 뭐 활용도가 되게 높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어느 정도, 어, 힐링이 될 만한 그런 공간으로 보입니다. 촬영하는 날 날씨도 좋고 구름도 굉장히 예뻐서 잠깐 올라와서 찍는데도 기분은 좋아지더라고요. 네, 전체적으로 세대 단지가 쭉 펼쳐져 있죠. 네, 이 집은 방 세 개, 욕실 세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그리고 다락방이 있고요. 테라스와 차고가 있는 사 층짜리 수직형 타운하우스입니다.
네, 현장 영상 보셨습니다. 어, 보통 이제 수직형 타운하우스, 합벽식으로 된 수직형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에 뭐 영상, 유튜브 영상 그런 거 많습니다. 합벽식 수직형 타운하우스는 뭐 살면 안 된다, 뭐 그런 <laughs> 얘기들이 많은데 잘 모르고 하는 얘기인 것 같고요. 그 보통 어, 옆집과 이제 벽체를 공유하는 이런 형태의 집 같은 경우에 가장 큰 소음을 유발하는 요인이 계단입니다. 계단이 이제 공유 벽체에 붙어 있으면 옆집 계단을 딛는 소리가 우리 집으로 넘어오는 건 어쩔 수 없는 그 구조적인 문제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계단실이 공유 벽체에 붙어 있지 않고 별도로 계단실이 마련돼 있죠. 외벽 쪽으로 나가 있기 때문에 옆집의 계단 소음이 우리 집으로 넘어올 일도 별로 없고, 그리고 요즘 짓는 이런 합벽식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공유 벽체에 충분한 그런 소음에 관련된 대처들을 합니다. 그래서 옆집 소음은 크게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뭐 규모도 그렇고 뭐 인테리어나 여러 가지로 신경을 많이 쓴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세 세대밖에 없으니까요. 이전에 서른세 세대가 분양될 때도 굉장히 그 뭐 치열한 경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놓치신 분들도 많이 있었는데 좀 딱 세 세대니까 어 관심이 있으시면 빨리 오셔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당신의 집을 찾습니다. 양승우 플래너였습니다.